여기는 피부과. 저도 관리하는 것을 받아보고 있습니다. 보통아요. 여러분, 여기는 한남동. 네, 저랑 정말 절친한 브랜드죠. 메종마레 프레젠테이션 현장에 와 있습니다. 요즘 정말 프레젠테이션 현장에 인플루언서 코스프레 보통아요. <laughs> 오늘도 두두 두두 승환이 왔어요. 슬슬 한남동 왔어요. 가보실까요? 루루루루루루. <laughs> 안녕하세요. 자, 예쁜 수트. 이렇게 또 무릎이 뚫린 수트입니다. 아이고, 신났어. 어쩜 저렇게 애교가 많은지. 누나는 애교가 1도 없어. 두두, 두두 부른다. 두두 부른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승원이 봐. 많이 발전했어.
무조건 따라가.
아이고, 꼬리가 올라가 있는 것 자체가. 행복한 두두. 행두. 행두야. <laughs> 승원이 신났어요. 어구구구구. 이 슬리퍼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진짜 시원해 보이겠다.
엄두가 안 나. 솔직히. 변화시켜봤어요?
우리 자존감 높은 자존감, 박자존. <laughs> 아니, 효과 넣어줘. 슬로우 모션으로 넣어줄게. 한 번만 더 해봐. 박수현 씨.
별빛이 내린다.
이번 시즌도 컬러감이 장난 아니네? 이거 약간 레몬 컬러. 너무 예뻐. 니트류. 오, 니트 반바지. 요즘에 이렇게 짧은 상의가 유행이래요. 너무 짧죠? 심지어 밑가슴이 보이는 게 유행이랍니다. 보통 아요? 너무 예쁘다. 아, 신났어. 신나. 너무 신나. 너무 신나. 돌아, 돌아, 돌아. 옳지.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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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돌아, 돌아, 돌아. 돌아. 잘한다. 잘한다. 사람 많은 거 너무 좋아해. 관종 중에 관종. 여기저기 다 확인하고. <laughs> 뭐가 있나 확인하고. 먹을 거 있나 확인하고.
되게 시크한 무드로 찍었네요. 제가 또 이렇게 막 커팅이 희한한 걸 이런 옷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거 입어보고 싶어. 어휴, 나 이거 봐. 너무 멋있지? 오, 이 언니도 너무 예쁘다.
네, 그런 옷을 안 보고 얼굴을 보시는 모델 너무 예쁘다.
오, 언니. 와, 너무 예쁜데?
또 어디 보고 있죠? 무릎이 오픈된 스타일. 분리가 가능하대요. 반바지로도 입을 수 있고. 자존감의 왕 박자존.
박자존 이상하지 않아?
박자존.
어때?
존감.
예쁘게 나와? 뭐 예쁘니까.
어? 예쁘니까 예쁘게 나오지.
죄송해요. 사과 한 말씀 드리자.
<laughs> 확실히 컬러를 화사한 거 입으면 화사해 보인다.
아니, 요즘 옷들이 실수 많이 하는 점이 이런 부분.
이런 부분 실수라고 하지만 본인은 본인에서 살마다 사랑하는.
그다음
그쵸? 아이 귀여운 아이들 이럴 거 아니야. 아니.
귀여워, 귀여워.
<laughs> 이번 옷은 니트 셋업. 컬러를 다르게 입어봤어요. 이렇게 슬릿이 들어가 있고 이렇게 예쁩니다. 정말에 이런 약간 동그란 쉐입. 그래서 골반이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약간 볼륨감 있게 연출할 수 있는. 그치? 두두야, 두두 애기 때 왔었던 레스토랑이야. 두두 이빨 많이 마중 나왔네. 두두 여기 봐봐. 두두야, 두두야. 승환이 여기 처음 와보지요? 한남동 눈석견. 새우 아보카도 샐러드. 메밀빵. 오, 리조또. 와인 파스타. 납작한 면이네. 맛있네. 못생기네. 호밀빵 좀만 줄까?
나보고 회원님 라운딩 나오니까 500개 치고 가세요 이랬는데 500개 오기통을.
이 수많은 글라스.
와, 우리 되게 부잣집에 초대된 것 같아.
와. 부잣집? 아니 그냥 알코올 중독자 모임 이런 거 아니야?
술고래들.
술 여러 가지 다 갖고.
알코올 중독 아님.
아, 좋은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스트레스면 지금 짠! 감사합니다. 진짜 웃겨.
내가 너무 많은데 내 걸 좀 줄걸.
많이 찍어.
인스타에서만 보던 이 엄청난 거 해주세요.
저희 오늘 에피타이저 본매로우구이 준비했고요. 이 본매로우구이는 한우에서 나오는 가장 두꺼운 뼈 안에 있는 골수를 구워서 이쪽 샬롯 chutney랑 바게트 위에 얹어 드시는 에피타이저고요. 이 유일하게 소에서 나오는 버터라고도 불리울 정도로
우와. 알배추 샐러드요? 아, 감사합니다.
한우 중에 제일 최상급으로 부채살 준비했고요. 오늘 부채살은 소 한 마리를 잡으면 거의 한 8%밖에 안 나오는 되게 고소함과 부드러움을 같이 겸비하고 있는 특수 부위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이거 바로 준비해 드릴게요.
좋아요. 취재 열기 장난 아니야.
와. 대박, 대박. 와, 이 비주얼 장난 아니야.
오늘 이제 준비한 고기는요, 텍사스식 beef rib 바베큐입니다. 굉장히 부드럽고 겉면에 이제 시즈닝도 이제 익어가면서 독특한 향이 이제 풍미가 좋으니까 하나는 좀 고기 부드러운 쪽 한 대를 갖고 왔고 하나는 좀 쫄깃한 쪽으로 갖고 왔어요.
나도 스토리 좀 해야겠다.
Mac and cheese요. 이건 뭐야? 공동체 볶음인데 진짜 맛있어요.
이 느끼함을 얘네들이 다 잡아주네. 백김치랑 얘네 공심채 볶음이 잡아주네.